정력을 키워주는 마사지 요법. 발은 인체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신체의 각 기관과 신경 및 혈관과 직접 간접으로 연결되어 있다. 작은 발바닥 안에 우리 몸을 가로지르는 모든 노선이 지나간다고 생각하면 된다. 어느 호선으로든 갈아탈 수 있는 거대한 환승역이랄까? 수천 개의 신경과 혈관들이 거미줄처럼 얽혀있는 발을 자극시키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유지하고 정력을 증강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발이 건강하지 않으면 정력까지 떨어진다. 정력과 건강을 위해서라도 항상 발바닥을 마사지하여 발바닥의 순환을 촉진시키자. 발바닥 마사지는 뭉치고 막힌 기와 혈의 순환을 풀어주기 때문에 전신 피로가 풀리는 것은 물론 발기력도 좋아진다. 하반신의 혈액순환이 좋아지므로 지구력이 향상된다. 마사지 방법도 간단하다. 맨발로 자갈길을 밟거나 지압, 슬리퍼를 신는 것만으로도 좋은 자극이 된다. 스스로 발바닥을 쓸듯이 문지르는 것도 도움이 된다. 이렇게 하면 자율신경을 자극함으로 간뇌를 중추로 하는 불수의근의 운동이 활발해지고 여러가지 신경계가 활성화되는 것을 실감할 수 있을 것이다. 물론 무턱대고 주물러대는 것만으로는 최상의 효과를 보기는 어렵다. 효과적인 발바닥 마사지를 하려면 먼저 따뜻한 물로 발을 씻어 긴장을 풀어준다. 소금물에 발을 십 분 정도 담근 후 각질을 제거해주는 것도 좋다. 아무튼 발을 깨끗하게 씻어서 말리는 것이 제일 단계다. 마사지를 시작하기 전에 주의할 점으로 식후 한 시간 반이 지난 후에 마사지를 해야 한다. 또 한 부위만 집중적으로 오 분 이상 지압하는 것도 안 된다. 마지막으로 발바닥 마사지가 끝난 후에는 발을 따뜻하게 해줘야 한다. 질병이 있거나 극단적인 피로 상태에 있을 때에도 발 마사지는 피하는 것이 좋다. 생식기와 연결된 부위는 발 바깥쪽 뒤꿈치 부분이다. 지압봉으로 아래에서 위로 강하게 긁어주듯 사, 오 회 반복해서 자극시켜준다. 특히 뒤꿈치 안쪽은 전립선과 뒤꿈치 바깥쪽 부분은 고환과 연결되어 있다. 피로회복에 좋은 혈은 발바닥에 있는 용천혈이다. 특히 이 부위는 내분비 호르몬 기능을 관장하는 신장과 연결되어 있다. 지압봉으로 사 초 이상 서너 차례 지그시 눌러주면 노폐물 배출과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된다. 지나친 과음으로 인해 간 기능에 문제가 있을 때에는 네 번째 발가락 밑부분을 자극한다. 이 부위는 간과 연결되어 있다. 각각 사 초 동안 삼, 사 회 반복해서 자극하면 간 기능 회복에 효과적이다. 그 밖에 발가락 열 관련 부위의 마사지 효과는 다음과 같다. 일 번 엄지발가락은 머리와 간. 엄지발가락에 반점이 생기면 뇌에 이상이 생겼다는 신호다. 과음 등으로 간이 심, 상한 경우에는 엄지발가락의 색깔이 변하고 발가락 부위가 쉽게 부어오르기도 한다. 엄지발가락의 뒤쪽은 배와 관련이 깊으므로 이 부위를 자극하면 배의 통증 제거, 가스 소통에 매우 효과적이다. 두통이나 어깨, 목이 결릴 때 이 부위를 자극하면 증세가 호전된다. 매일 엄지발가락 부위를 오 분가량 발바닥 전체를 사, 오 초씩 삼, 오 회 지압하면 고혈압 예방에 도움이 된다. 둘째 발가락은 위 등 소화기관. 두 번째 발가락 끝이 통통 붓거나 주름이 접히면 위에 이상이 생겼다는 신호로 본다. 변비, 당뇨, 코막힘, 눈의 피로와도 연관된다. 식중독에 걸렸을 때 두 번째 발가락의 목 부분을 문질러주면 효과가 있다. 세 번째, 셋째 발가락은 심장. 가운데 발가락을 자극하게 되면 순환계의 움직임이 좋아지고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숨이 차는 증상이 호전된다. 넷째 발가락은 담낭. 소화기능 저하, 배에 가스가 찼을 경우 수영하다가 장딴지 쥐가 나거나 손발이 저릴 때 네 번째 발가락을 문지르거나 당겨주면 금세 호전된다. 셋째 발가락은 신장과 방광. 새끼발가락은 신장과 방광. 새끼발가락을 문질러주면 빠른 시일 내에 효과를 볼 수 있는 반면 작은 뇌라고 불릴 정도로 뇌와 연결되어 있으므로 시험 공부, 장기간의 정신활동 후에 자극해주면 피로회복에 좋다.